너무 바빴죠. 아들이 태어나가지고 육아와 가장으로서의 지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저 지금도 비몽사몽 거의 이틀 잠을 못 잤죠, 제가. 어제 밤 꼬박 새고 오늘도 벌써 새벽 1시가 넘어가는데, 어쨌든 뭐 가장으로서의 할 일은 다 해야 되고, 또 마찬가지 이제 뭐 한편으로는 이제 뭐 먹는 재미도 있지만은 운동에 관한 정보도 드려야 되는 게 또 저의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뭔데?
형님 운동을 찍기 위해서 왔습니다.
운동? 자, 오늘 운동은 어디를 하면 좋을까? 최 PD.
남자는 또 등이고 형님 하면 또 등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뭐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제 등 운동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 lat pulldown과 seated cable row, 이 두 가지 가장 기본적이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가장 중요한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은 초보자부터 해서 숙련자까지 모두에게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그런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큼은 알고 하시면은 운동도 재밌을 뿐더러 같은 시간 투자 대비에 굉장히 이제 효율적인 몸의 변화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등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이제 lat pulldown과 chin-up. 자, 이 운동은 등의 광배근의 길이와 넓이를 만들어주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그 다음에 seated cable row와 그리고 바벨 로우, 이 동작 같은 경우는 등에 두께감을 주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줍니다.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거는 이 광배의 넓이와 길이를 만들어주고, 앞에서 뒤로 당기는 거, 자, 가슴 쪽에서 등 쪽으로 빠지는 동작은 광배의 두께. 그래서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바벨 로우 자세가 굉장히 잘 안 나와요. 왜냐면 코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초보자들에게는 롱 풀을 추천드리고요. 반대로 숙련자들에게는 데드리프트, 바벨 row, free weight, 균형이 필요한 그런 난이도 있는 운동 후에 맨 마지막에 또 기술적으로 남아있는 힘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이런 long pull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누누이 강조드렸던 게 수축 없는 이완은 없다라고 그랬어요. 대부분 이완이 중요하다 라고 하지만은 초보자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는 무조건 수축이 돼야 돼요. 수축이 안 된 상태에서 이완을 하려고 하게 되면 등의 깊이가 되게 얕아집니다. 그러니까 등이 밋밋해진다라는 거죠. 이완을 하면 스트레칭이 되면서 자극되는 범위가 넓어질 수는 있는데 강하게 수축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 등의 깊이감이 떨어지고 두께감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최대한 끝까지 수축을 해준다라는 거죠. 자, 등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거, 순서는 이래요. 이 견갑골이라고 해요. 이 날개 쭉지뼈를 견갑골이라고 해요. 이 견갑골이 얼만큼 강하게 회전이 되거나 강하게 뒤로 접히냐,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견갑골이 접히려면 어떻게 돼요? 어깨가 먼저 빠져야 돼요. 어깨가 먼저 빠지고 그 다음 팔꿈치가 빠져야 돼요. 그래야지 강하게 수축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이완시킬 때는 어깨를 먼저 보내고 그 다음 팔꿈치가 따라가 줘야 돼요. lat pulldown도 그렇고 long pull도 똑같습니다. 광배의 길이가 길어져야지 허리가 짧아 보이고 정면에서 봤을 때 상체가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바로 이 근육이에요. 이 광배근. 자, 수축할 때 반도 마찬가지로 위로 들거나 너무 밑으로 빼도 안 돼요. 다만 어깨를 살짝 끌어내리는과 동시에 그 다음 팔꿈치가 완벽하게 당겨줬을 때 이게 강하게 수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려갈 때는 어깨가 먼저 주고 팔꿈치가 딸려가게 되면 어때요? 이 광배가 많이 늘어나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팔로 당기고 팔로 펴버려요. 이 어깨와 견갑골의 움직임이 없으면은 절대 등은 두꺼워지거나 깊어지거나 넓어지지 않습니다. 자, 팔은 말 그대로 자연스럽게 어깨가 가고 팔꿈치가 가면 그냥 따라가 주기만 하시면 돼요. 자, 여기 이 단계가 마스터가 되신 초보자분들은 다음 단계는 수축함과 동시에 한 번 더 강하게 수축하기 위해 살짝 더 기대주는 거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이완시킬 때 이 가슴이라고 하죠. 명치 부분에 이제 검상돌기라고 해요. 이 가슴이 꺼져서 내려가면 안 된다는 거죠. 이 가슴을 살려줘야지 이 광배가 늘어나 주는 거예요. 이렇게 꺼져버리면 광배가 늘어나지 않는 거예요. 자, 어깨가 따라가 주면서 광배가 따라가 줘야 돼. 이렇게 어깨가 딸려가면서 광배가 많이 늘어나죠. 이렇게 여기가 딸려가 줘야 돼. 근데 대부분 어깨가 가면서 허리를 숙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허리를 절대 숙이면 안 된다. 자, 어깨, 팔꿈치, 어깨, 팔꿈치 가되 가슴은 살려놓고 그대로 가주는 거예요. 그래서 서양 선수들이 길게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는 거는 그 친구들은 워낙 견갑골이 부드럽고 유연해요. 그래가지고 강하게 수축은 1번으로 잘 되기 때문에 그 다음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는 건데, 그 친구들이 스트레칭 할 때도 자세히 보면은 이 검상돌기가 꺼지지가 않아요. 이 가슴을 살려놓은 상태에서 어깨가 따라가지고 팔꿈치 따라가지고 광배가 따라가주는 거예요. 여기서 한 번 더 스트레칭을 하기 위해서 팔을 쭉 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허리 유격은 크지 않은 거예요. 단지 팔까지 쭉 펴졌을 때 허리가 숙여져 보이는 것 뿐이지 절대로 이 허리 유격을 크게 두진 않습니다. 그리고 숙련자분들도 이런 롱 풀로 인해서 등의 상부냐 중앙이냐 하부냐 이걸 나눠서 공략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서 뒤로 빠지면은 광배의 중앙 쪽이죠. 살짝 이마 쪽에서 엉덩이 쪽으로 빠지면 광배 아래쪽이겠죠. 반대로 밑에서 위로 당기면 승모겠죠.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겁다고 해서 누워버리면은, 자, 그럼 밑에서 위로 당기는 느낌이 나버리는 거예요. 그럼 승모가 되는 거예요. 초보자분들 항상 long pull이나 lat pulldown 하실 때 일단 기본적인 자세는 엉덩이를 뒤로 빼서 앉아주세요. 빼서 앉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런 식으로. 대부분 엉덩이를 집어넣어서 앉아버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광배가 아예 안 늘어나죠. 반대로 빼서 앉으면 광배가 이렇게 늘어나요. 자, 여기를 집중해 주시는 거예요. 광배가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늘어나야 돼요. 엉덩이를 뒤로 빼서 대신에 당길 때는 최대한 어깨를 끌어내려주고, 갈 때는 어깨, 팔꿈치, 그리고 가슴은 꺼지지 않고 항상 살려두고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카페인 빨이냐? 땀이 이렇게 나와. 지졌어, 지졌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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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가슴은 살리고 강하게 수축 먼저 완벽하게 됐을 때 어깨, 팔꿈치, 그 다음에 광배가 늘어나 줄 수 있게 가슴 살리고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요, 여기.
자, long pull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견갑골, 날개 쭉지뼈가 완벽하게 접혔냐. 그래서 가운데 능형근끼리 서로 맞붙을 정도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서양 선수들의 그 견갑골 유연성이 어느 정도냐면은 승모부터 해서 그 밑에 능형근까지 다 붙어버려요. 수축할 때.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 드렸던 거, 수축 없는 이완은 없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무게를 치니까 어때요? 완벽하게 수축이 안 돼요. 대신에 이완은 잘 돼요. 무거우니까. 그러니까 가동 범위가 짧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등에 깊이가 없다라는 거죠. 항상 운동은 수축을 강하게 되는 시점부터 그 다음에 이완을 고려해 주셔야 돼요. 이완을 잘해서 우리가 근신경을 발달시키는 것도 좋지만은 완벽한 가동 범위의 수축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그 해당되는 근육에는 데미지를 줄 수가 없습니다. 이 원리를 모른다라고 하면 내추럴이든 내추럴이 아니든 근육 성장에는 큰 발달이 없을 겁니다. 사실 뭐 굉장히 설명은 간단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면서 해당 부위에 자극을 느낄 줄 알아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들으면 아, 이해가 가겠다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해보면 그 느낌이 없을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절대 중량을 다루시지 마시고 내가 적정선의 중량을 통해서 해당 근육의 느낌을 확실히 잡을 수 있다라고 했을 때 거기서부터 꾸준한 반복 숙달이 이뤄지면서 중량을 치시면 됩니다. 자, long pull은 여기까지. 자, 다음 lat pulldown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제 영상 앞으로도 이제 제 운동에 관한 지식 공유는 같이 할 건데요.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자면은 제 운동 영상은 경험적인 수준으로 이제 풀어가는 운동 방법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이론, 그리고 요즘에 그런 매체에서 쏟아져 나오는 그런 이론과는 틀린 건 아니지만 다를 수가 있다라는 점, 이 점 양지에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